승객 여러분, 내릴 때에는 출입문 가운데로 탈출로 자체 운행하겠습니다.
퇴근하겠습니다. 음. 오늘의 저녁은 완전 건강식. 잘 먹겠습니다. 쭈야? 쭈야? 너도 밥 먹어.
그때는 오빠도 나한테 되게 적극적으로 하는 거 보고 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근데 좀 왜냐면 나도 내 선택이 있는 건데 그걸 너무 사람들이 좀 어떻게 보면 어, 너 왜 세훈이랑 안 갔어? 약간 이런 얘기를 나한테 할, 하기도 하잖아, 솔직히.
아, 뭔가 그거는 좀 있을 수 있었을 것 같아.
어떤 거?
음, 나는 너한테 마음을 열려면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 같아.
아, 아, 그런 말을 필요했다고 생각해?
라든지 뭔가 되게 근데 이것도 내 생각이어서 절대 이거를 뭐.
음.
자, 이제 소보루를 만들어 볼 건데요. 지금 이렇게 계량을 다 해왔습니다. 사실 계량만 하면은 이제부터는 되게 쉬워요. 지금 여기 큰 그릇에는 박력분이랑 아몬드 가루랑 설탕, 피칸 분태, 시나몬 파우더, 소금까지 넣었고 옆에는 버터입니다. 그냥 이제 막 섞어주면 돼요. 버터도 이제 여기에 넣어가지고 그냥 잘 섞어주면 돼요. 원래 컬리에서 요거트랑 소보루랑 이렇게 세트로 나오는 제품을 사 먹었었는데 그거 먹다 보니까 좀, 좀 더 실컷 먹고 싶어서 제가 만들어 먹으려고요. 내일 아침에 요거트랑 먹을 겁니다.
완성. 와, 진짜 너무 맛있겠다. 지금 냄새도 너무 좋아요. 약간 달달한 시나몬 냄새? 지금 아직 뜨거울 것 같은데 하나만 먹어보려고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Now she is an accomplice to Through a flower pot, you go in, you delete, you disappear.
음!
She doesn't have an alarm, right? Nope.
음!
What if there's like a password on the email?
아, 너무 맛있어.
Let me check the.
어제 구워놨던 소보루도 듬뿍 넣을 겁니다. 맛있겠다. 진짜 너무 맛있겠다. 소보루 듬뿍. 먹다가 또 리필하면 되니까. 마지막으로 무화과잼 조금만 넣을게요. 맛있겠다.
음, 맛있다. 소보루를 어제 구워서 그런지 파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소보루랑 요거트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음. 왜 이렇게 덥지? 보일러 돌아가나? 헉, 보일러. 여러분, 저는 오후에 미용실 다녀오려고요. 한 달 전쯤에 갔었나? 한 달... 한 달 조금 넘었나? 그런데 머리숱이 또 이렇게 많아져가지고 오늘도 숱 좀 치고 그다음에 클리닉도 받고 오려고요. 클리닉은 옛날에 딱 한 번 받아봤는데 되게 머리카락이 쫀쫀해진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 립스틱은 요즘에 꽂힌 클리오. 아, 페리페라구나. 립스틱은 요즘 꽂힌 이거 페리페라 네일인 마련. 요즘 요것만 쓰고 있어요. 그럼 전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주야, 누나 갔다 올게. 누나 갔다 올게. 음, 누나 보니까 꾹꾹이 해. <laughs> 누나 누군지 모르겠죠? 여러분, 다녀왔습니다. 찰랑찰랑한 머리로 돌아왔어요. 진짜 찰랑찰랑한데 카메라에는 뭔가 티가 안 나네. 헤어롤 감는데도 엄청 엄청 부드러워요, 앞머리가. 아, 집은 이렇게 따뜻한데 밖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아, 진짜 자, 아 진짜 아까보다 훨씬 머릿결 좋아졌는데 카메라에는 티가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이제 주기적으로 받으려고요. 클리닉 좋다. 그래도 뒤에 숱친 거는 좀 티가 나는 것 같아요. 훨씬 단정해졌죠. 그리고 집에 오는 길에 저도 모르게 빵을 사왔습니다. 크림빵이 엄청 땡겨가지고 이건 치아바타하고 나머지 두 가지는 크림빵이거든요. 근데 얘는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는데 복숭아 맛이 난대요. 헉, 너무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이거는 연유 크림빵. 얘도 맛있겠죠? 풀어볼까 이제? 근데 겨울에는 확실히 앞머리 없는 게 편한 것 같긴 해요. 밖에서 바람을 막 맞으면 이렇게 돼가지고 집에 들어오거든요. <laughs> 그럼 또 앞머리가 원래 저는 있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한번 바람을 세게 맞은 앞머리는 원래처럼 안 돼요. 지금도 엄청 이상하죠? 그냥 지금 앞머리 없애고 있어요, 일단. 앞머리가 없는 게 관리는 편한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이거를 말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예전에 같이 슬퍼해 주셨던 분들이 있어서 언급을 해보자면 오늘이 튼튼이 기일이더라고요. 어, 모르시는 분들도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어, 제가 둘째 젤리 전에 튼튼이라는 고양이가 한 마리 있었어요. 튼튼이가 저한테 와서 한 팔 일 정도 살다가 이제 고향이 별로 떠났거든요. 그게 바로 일 년 전 오늘이에요. 튼튼이의 첫 번째 기일입니다. 처음에 보호소에서 데려왔을 때는 당연히 이제 상태가 좋아질 줄 알고 어, 이렇게 첫, 처음에 약간 아픈 모습부터 이제 점점 괜찮아져서 가족이 되는 모습까지 영상을 하나 만들어야겠다 해서 열심히 찍어놓은 그런 기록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인스타에도 안 올리고 아무데도 안 올렸던 건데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꼭 튼튼해지자. 언니가 이름도 지어놨어. 우리 꼭 튼튼해지자. 짜짜짜 밥 먹자. 옳지. 옳지, 옳지. 아우, 이뻐. 어, 빨리 먹자. 아유, 잘 먹네. 너도 싫어? 와, 맛있어요. 추루 맛있어요. 튼튼아, 밥 먹자. 우리 밥 먹자. 튼튼이 밥.
아유, 이뻐. 더 먹어. 조금만 더 먹자.
이제 며칠 후에 언니랑 같이 이사 가자. 보니까 안 움직인다. 먹어야지.
나 얼른 밥 먹자. 밥 먹어. 배 안 고파? 빨리 먹고 우리 동물병원 가자. 밥 먹어, 밥. 튼튼이 밥 먹자. 밥 먹어요. 우리 아기. 튼튼아. 언니 간다. 또 올게.
진짜 너무너무 귀엽고 기특한 고양이였는데 범백 때문에 아파서 먼저 고양이 별로 갔어요. 원래 튼튼이 말고 이제 따로 지어놓은 원래 이름이 있거든요. 쿠키라고. 같이 있을 때 튼튼이라고 불렀었으니까 마지막에 보내줄 때까지 튼튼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다 나으면 쿠키라고 이제 부르려고 했는데 그 이름은 한 번도 못 쓰고 <laughs> 고양이 별로 갔답니다. 지금 거실 한켠에 그 튼튼이 memorial stone? 그게 항상 같이 있어요. 가끔씩, 가끔씩 쳐다보고 혼잣말도 하고 그러는데 오늘은, 오늘은 기일이라서 조금 더 슬프네요. <laughs> 나중에, 나중에 저 마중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슬픈 얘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이렇게까지는 막 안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너무 딥해졌어요. 슬픈 얘기는 끝! 아까 집 오는 길에 배고파가지고 치킨을 시켰거든요. 좀 있으면 올 것 같아서 얼른 옷 갈아입고 올게요. 짜잔, 오늘은 처갓집입니다. 또 처갓집 하면은 짜잔, 어? 어? 잘못 온 것 같은데요? 저는 슈프림 뼈로 시켰는데.
뭐지? 여보세요? 맞네요. 바뀐 게 맞았어요. 다시 고이 접어야겠다. 자, 이제 진짜 제 치킨이 왔습니다. 뭐 어디 다 돌다가 온 거 아니에요, 이거? 박스가 엄청 눅눅해. 오랜만에 슈프림 치킨 시켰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광고보다는 아버지랑 동생 챙기는 거. 형아,
음, 진짜 이 맛이지.
전교 일 등 말고 경상북도 일 등.
젤리 보여줘. 젤리야. 젤리 얼굴, 젤리 얼굴. 젤리야, 언니예요. 안녕. 젤리 안녕. <gasps> 아우, 이뻐. 아까 사왔던 빵도 먹어볼게요. 이게 어떻게 복숭아 맛이 나지? 여기서 진짜 복숭아 맛이 나나? 이거를 잘라서 먹어야겠다. 응? 응? 안 돼! 빵이 너무 연해요. 어머, 어떡해. 대참사. 어떡해? 일단 맛이나 봐야지. 음! 복숭아 맛이 그 복숭아 맛이네. 요플레 복숭아 맛. 음, 요플레 맛, 요플레 맛. 안 돼. 다 찢어졌어요. 빵이 다 찢어졌어, 진짜. 빵 위에 뚜껑이 없어져서 크림이. 이거 그냥 오늘 다 먹어야겠다. 음. 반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쩔 수 없네. 버피해야 되는데.